네, 이 사순절 다 함께 우리 구호로 먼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늘 말씀으로 승리하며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작은 우주입니다. 이 가장 하나님이 창조하신 가운데의 피조물 중에 최고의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빚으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생기를 집어넣으셔서 살아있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우리가 뭐 관광을 가든지 아니면 놀러를 가든지 특별히 여러분 겨울이 지나고 이제 봄이 오지 않습니까? 이 봄에 새로운 것을 바라볼 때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게 뭐가 나오죠? 경탄의 표현이 나와요. 예를 들면 설악산을 갔다고 칩시다. 설악산에 그 큰 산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입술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예요? 와 하고 나오죠. 와 멋있다, 와 아름답다. 이 와라는 표현, 이 와라는 표현이 나도 모르게 나오는 바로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놀라움으로 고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와라고 하는 표현을 제가 말한 건 아닙니다만은 와라는 표현을 우리가 형제와 자매들에게 한번 해보세요. 한번. 여러분 이 아침에 일어나 혹시 자녀들을 볼 때 뭐 일어났냐 깼냐 와 한번 해보세요. 그 뭔지 아세요? 이 자녀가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피조물이라는 거예요. 그 표현 굳이 뭐 일어났냐 할 거 없어요. 와, 너는 참 잘생겼구나. 와, 너는 멋있구나. 그러면 이 와라는 소리를 들으면 어떻게 되죠? 기분이 좋아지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형제자매들이 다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이 창조하신 놀라움에 와 할 수 있는 거룩한 형제와 자매들입니다. 이 사순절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이 정말 우리도 모르게 와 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일들이 오늘 이 모임 가운데 또 새벽 가운데 차고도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을 쭉 우리가 말씀을 읽는데 어떤 분은 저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지겹다. 좀 다른 거 좀 해달라. 좀 다른 거 하면 안 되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성경은 늘 돌게 돼 있어요. 여러분이 몇 번 봤습니까? 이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 또 많이 보셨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신기한 거는요, 내 안에 믿음이 있으면요, 참 놀라운 것은 똑같은 말씀인데도 달라요. 진짜 신기해요. 제가 하는 말 잘 들어보세요. 저는 오늘 진리를 발견하고 가슴 벅찬 마음으로 지금 여러분에게 성령이 주신 말씀을 진짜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참 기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또 여러분의 귀를 열어 이 말씀을 기대하는 여러분들 또한 와 대단하신 분들이고, 그래서 어쨌든 하나님 안에 이 역사하심이 있어요. 자, 오늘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가시죠. 이 여리고는 바로 예루살렘의 초입입니다. 그러면 이제 예수님이 유월절을 맞이하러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시점이 언제냐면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이제 마지막으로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올라가는 시점이에요. 근데 여리고예요. 자, 여리고 있어요. 그런데 여리고를 지나가는 중에 이 여리고에 누가 산다 그랬죠? 삭개오가 산다 그랬습니다. 그죠? 삭개오라는 말의 의미는 의로운 자, 청결한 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의로운 자, 청결한 자의 직업을 말하고 있는데 그 직업을 세리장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세리장이라는 의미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가장 증오하고 가장 싫어하는 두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 성경에도 나와 있죠. 바로 창기, 자기 몸을 파는 여인은 굉장히 부정한 존재로 보고 있어요. 남성으로는 세리. 세리는 뭐냐 하면 마치 이 세리라는 것은 로마 정부의 세금을 걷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피부로 와닿지 않으면 일제시대의 일본 순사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매국노 친일파예요. 그러니까 이 세리인데 또 세리장이잖아요. 그러면 그는 율법에서 제외되고 그 공동체 안에서 완전히 왕따를 당하는 그러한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12 제자 중에 세리가 있었죠. 누구죠? 마태입니다. 마태도 세리였어요. 그런데 예수의 제자가 되었다는 걸 보니까 지금 세리장이라고 하는 이 삭개오는 세리가 아닌 세리장이니까 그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죄인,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왜 그러면 왜 죄인이 되었느냐? 오늘 말씀에 나오죠. 2절에 부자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세리장이 되었는데 세리장인데 돈 또한 많은 세리장. 왜 이 세리장이 중요하냐면 여리고는요 마치 세관과 같은 거예요. 물건이 외국에서 들어오거나 사람이 통행할 때에 통행세를 받고, 그리고 물건이 들어오면 수입세를 받아요. 근데 이 세리는 보통 어떻게 하느냐? 부정한 짓을 많이 합니다. 왜 부정한 짓을 많이 하냐면 결국 사람들이 자신들을 부정하다 말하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무너지니까 오히려 돈 챙겨서 내가 돈으로 나의 어떤 처신을 하고 돈으로서 나의 입지를 다져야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었어요. 근데 이 마태는 주님이 부르시니까 바로 내려놓고 제자가 되었단 말이죠. 저 삭개오는 돈이 많은 부자이자 권력으로 따지면 로마 정부의 뒤를 잇고 굉장히 큰 능력을 가진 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부자라 해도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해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어도 그런 거 되게 부러워하잖아요. 그죠? 부자 되고 싶어하고 권력 갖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의 삶이 행복해 보이죠? 그 사람들의 삶이 우리보다 좀 더 나은 것 같죠? 왜? 눈에 보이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비싼 차를 타고 다니고 또 그 외에 우리가 봤을 때 좋은 옷을 입고 또 좋은 음식을 먹고, 이 삶의 기준이 그러면 다 부러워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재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성경은 늘 말하고 있잖아요. 부자가 천국 가기 힘들다는 말이 재물을 지키느라고 잠을 못 자고 이것을 빼앗길까 봐 두려워하여, 이 천국이라는 말은 여러분 천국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 삶이 지옥 같을 수 있다는 거예요. 돈에 매여가지고. 부자라는 말은 돈 많은 게 아니에요. 부자라는 것은 어떤 눈에 보이는 것은 내가 만지는 것에 완전히 매몰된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부자라는 것이. 하나님 없이 내가 살고자 하는 것에 집착하고 중독되고 거기에 빠져버린 사람이 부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리장은 부자이고, 그런데 그의 외로움, 또 그가 가지고 있는 여러 불안함, 두려움, 지금 이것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가시는 중에 여리고로 지나가신다라는 이 말을 듣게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가 예수님께 다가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3절 보세요. 왜 못 다가가느냐? 이유가 있죠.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그랬단 말이에요. 그는 신체적으로는 키가 작아서 앞으로 가야 돼요. 근데 갈 수가 없잖아요. 왜? 사람이 많아. 이 사람이 많다는 표현이 뭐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세리장은 매국노 같은 존재라고요. 그러니까 사람과 관계를 할 수가 없어요. 거기 들어갔다가는 칼침 맞을 수 있어요. 들어갔다가는 싸대기 맞을 수 있어요. 자기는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로 가는 무리를 가기 위해서는 돈으로도 못 가, 권력으로도 못 가. 그러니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의 신장은 키가 작지 사람은 많지. 그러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끝에 3절 잘 보셔야 돼요. 할 수 없어 라고 돼 있어요. 할 수 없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삭개오가 할 수 없어서 포기했습니까? 포기하지 않았죠. 4절 말씀 볼까요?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이렇게 돼요. 앞으로 달려가서, 이거는 뭐냐면 그 앞으로 갔다는 말이 아니고요. 어떻게든 많은 무리 가운데 갈 수가 없지만 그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최선으로 앞으로 가보자. 예수님 만나기 위해 앞으로 가보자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을 쭉 보면요, 우리가 잘못 아는 게 있어요. 뭘 잘못 알고 있냐면 뭐 이방인 아니면 세리 아니면 창기, 그 사람들이 다 예수님이 품으로 왔다? 아니에요. 잘 말씀 보세요. 그들 중에 예수를 만나기 원하는 마음이 있는 자, 주의 말씀을 듣기 원하는 자 중에 세리와 창기예요.
전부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리 복음 전해봐요. 여러분, 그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있잖아요. 그죠? 길가, 돌짝밭 안 돼요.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그들 가운데에 정말 포기되어야 할, 지옥 가야 할 사람들 가운데에 그래도 그 중에 진리를 찾기 원하고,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관심을 가지고 좀 뭔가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게 왜 중요하냐면요. 보세요. 4절에 앞을 달려가기 위해 보기에 볼 수 없어요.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서 아무리 앞으로 달려가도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게 되심이라. 자기는 앞으로 달려가는데 못 달려가요. 갈 수가 없어요. 그냥 뒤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나마 뒤에 있는데 앞으로 달려가니 뭐가 있냐면 지형지물을 이용하죠. 돌무화과 나무로 그 키 작은 약점을 이용하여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주 지혜로운 거예요. 그 돌무화과 나무 하나님이 삭개오를 위해 예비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어느 방향인지 몰라요. 근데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 방향으로 삭개오가 있는데 그 앞으로 쭉 가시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돌무화과 나무죠. 자, 여기서 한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 돌무화과 나무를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세리장은 이 삭개오는 하나님 예수께로 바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돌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돌무화과 나무는 뭐예요? 바로 우리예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란 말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교회 쉽게 올 수 있나요? 예수 전혀 모르고 예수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사람이 여기 올 수 있냐고요. 어떤 한 분이 이제 결혼을 하는데 저한테 인사를 하러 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 그랬어요. 보통 인사를 하게 되면은 결혼할 두 사람이 오지 않습니까? 근데 한 사람만 왔더라고요. 그래서 왜 안 오냐 그랬더니 이 목사 만나는 게 두렵다는 거예요. 목사를 만나는 게 뭔가 좀 꺼리끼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해했어요. 아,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목사를 만나는 건 물론 뭐 다른 상관이 없겠지만 제 이해는 그거예요. 마치 내가 점집 가서 무당 만나는 거랑 같은 생각 들겠다, 이런 생각 드는 거예요. 왜? 종교인이니까. 그들은 종교인으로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뭐라 그랬어요? 너희는 살아있는 성전이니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줄 모르냐, 이 말이에요. 저는 돌무화과나무의 의미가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못 옵니다.
그리고 올 수가 없어요. 와도 반응이 여러 반응이에요. 그러면 그들이 우리가 교회 오게 하는 목적이 뭐예요? 우리 교회 교인 되기 위한 목적이에요? 아니죠. 복음 증거하기 위한 거죠. 그리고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왜 우리가 돌무화과 나무냐? 삭개오가 눈앞에 앞에 보이는 게 돌무화과 나무였어요. 그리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디딤돌이 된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살아있는 성전이 되어 살아있는 교회가 되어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의 삶 속에서 무엇을 드러내냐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드러내고 있어야 돼요. 내가 예수를 믿고 있다라는 존재를 드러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교회를 못 가고 그들이 복음을 듣지 못하면 무엇을 통해서 돌무화과 같은 어디든지 예수를 볼 수 있는 여러분을 통하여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그 복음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디딤돌로 여러분을 사용하여 주실 줄을 믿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숨기지 마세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부담 갖지 마세요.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에요. 돌무화과 나무가 하나님이 거기 심어 놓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일하고 우리가 이런 교만함 벗어버리세요. 우리를 왜 그곳에 세우는가? 믿지 않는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우리를 성도 삼아주시고 성도에서 선교사로 파송하시고 그 삶의 선교사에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만 갖게 하시는. 그러니 여러분 뭐 완전해지거나 그렇다고 해서 눈치 보거나 아니면 착한 짓을 하거나 하지 마세요. 그냥 예수만 바로 믿으세요. 예수만 의지하세요. 그럼 믿지 않는 자가 물어볼 거예요. 찾아오는 사람을 우리가 복음 전하는 거지 막연하게 복음 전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래 돌 무화과 나무가 있기에 삭개오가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리로 지나가시잖아요. 그죠? 지나가서 어떻게 하죠? 자, 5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렇게 돼요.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그랬다. 뜬금없이 저 위에는 삭개오가, 키 작은 삭개오가 돌 감람나무 위에 있어요. 이제 시선에 집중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저 위에서 간절히 원하는 사람을 구원하시니까 우리가 뭘 전도한다, 우리가 뭐 한다 하지 마시고 돌 감람나무처럼 주님께 붙어 있어 여러분이 그 삶에서 예수 믿으며 변화되는 성장하는 모습만 보여주면 됩니다. 괜히 거짓 착함 보이지 말고 괜히 뭐 잘해주지도 말고 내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꿋꿋하게 붙어있고 사순절이면 이 새벽이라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서 사순절에 합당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변화되는, 그것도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시지. 성령이 하신단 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그냥 주의 말씀에 붙어있고 여러분이 성실히 사십시오. 그리고 세상의 방법대로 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만 증거하십시오. 그러면 삭개오 같은 믿지 않은 자들이 여러분을 보면서 주님이 도대체 뭔가 하고 여러분을 디딤돌로 올라가서 주님 올라보게 하신단 말입니다. 이게 아주 놀라운 원리예요. 그죠? 자, 그리고 주님 뭐라 그래? 내려와라. 내가 너희 집에 유하하겠다. 그러죠? 이제는요, 복음은 오라 하면 안 돼요. 찾아가는 서비스가 돼야 되는 거예요. 찾아가는 서비스. 그러니 여러분이 교회가 되셔야 된다고. 이제 교회 오는 거 너무 죄인들이 많아 두려워서 못 옵니다. 이 교회라는 것이 일종의 하나님 나라인데, 여러분 제가 이게 거부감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서 여기 오면 오히려 반발감이 들고 억지로 데려오면요 뭔가 안 이루어져요. 그러니 충분히 세상에서 우리가 돌감람나무가 돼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변화된 모습을 자꾸자꾸 보여주는 거예요. 욕하던 내가 욕을 안 하고, 길가에 침 뱉던 내가 침을 안 뱉고, 아주 간단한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내 본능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밥을 먹어도 내 직장 동료에게 하나 더 내서 음식 싸주면서 위로해주고 축복해주고, 이게 예수 복음이에요. 예수 복음. 그걸 통해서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 예수가 누구인가를 알게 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태초전부터 여러분을 복음 증거하는 자로 세워주셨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여러분 계셔도 돼요. 예수 잘 믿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믿지 말고 잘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합니까? 내려와라. 너희 집에 유하겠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수군거리죠. 저 예수가 죄인의 집에 들어가네. 이게 또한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한 성도의 모습. 자기는 교회 왔다 하고 남은 교회 안 간다 그러고 뭐 이런 평가들. 자기의 신앙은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서 남 좀 실수하고 잘못하는 거에 손가락질하고 정죄하는 거. 이게 바로 우리의 회개할 부분이라는 말이에요. 자, 여러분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잔치집에 갔어요. 삭개오의 집에 갔단 말이에요. 자, 세리의 집에 들어갔어요. 예수님이 식사를 했어요. 그리고 함께 대화를 나눴어요. 근데 이 삭개오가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말씀 한번 우리 찾아볼까요? 8절 이렇게 돼 있죠. 주여 보시옵소서. 주여 여짜오되 보시옵소서. 여러분 뭘로 바뀌었어요? 예수라고 하는 그냥 보통 명사에서 자기 집에 예수님을 초청하고 나서부터 뭐라고 부르시냐면 큐리우스, 주인이시여 불렀단 말이에요. 명칭이 바뀌어버려요. 믿어버린 거예요. 예수를 그냥. 예수를 믿어버렸어요. 돌감람나무에 올라가다 내려와라 하고 예수님이 직접 만나니까 이제 예수를 주인 삼게 된 거예요. 그죠? 이 놀라운 변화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주인 된 예수께 이렇게 말하죠. 그토록 자신이 자신의 위세와 자신의 어떤 존재감의 돈인 이 돈을 가지고 뭐라 얘기했냐면, 제가 절반을 갖겠습니다. 제가 혹시 부정한 것이 있으면 더 4배를 갖겠습니다. 이런 말 하잖아요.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이 놀라운 것은 뭐냐면요, 이 말씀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주께 싸우며, 그죠? 주께 싸우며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요, 이 삭개오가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부터 계속 그가 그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니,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물론 하겠다고 고백을 했지만 그가 그렇게 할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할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왜 그가 그런 할 마음이 있었는가? 이거는 성경에 정확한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을 보고 깨달은 겁니다. 자, 누가복음 3장에 보시면은 세례 요한이 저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회개하라 선포하죠. 그때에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찾아가서 물로 세례를 받습니다. 그때 여러분, 이 누가복음 3장 12절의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세리들이 세례 요한에게 질문해요. 어떻게 질문하느냐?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면 회개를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이 뭐라 그런지 아세요? 너희들 제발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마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리들이 뭐 했냐면 자기들이 무시를 당하니까 돈을 모아가지고 부정한 돈을 축적하고 그 돈 갖고 부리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요한이 했던 말이 뭐냐면 너희들 그 부과된 것 외에 너희들을 받을 거 외에는 받지 마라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삭개오가 뭐라 그랬어요? 내가 절반을 갚겠습니다. 4배를 갚겠습니다. 뭐 이런 표현했잖아요. 이 표현이 뭐예요? 삭개오도 그동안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했을 때 그 자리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이 회개하라로 끝나는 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자, 중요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한번 13절 한번 우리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3장 13절 한번 보겠습니다. 3장 8절입니다. 누가복음 3장 8절. 3장 8절 가까우니까 한번 찾아보시죠. 누가복음 3장 8절. 신약성경 91면입니다. 자, 찾으신 줄 믿고 제가 읽을게요. 시간이 없으니까. 세례 요한은 세례를 받으려고 온 무리들에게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무슨 말이죠? 회개로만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회개를 하면요, 합당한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나는 예수 믿으니 삭개오가 아니야. 아니요. 여러분도 한번 여러분 삶을 돌아보세요. 24시간 동안 돈 생각이 많이 드는지 예수 생각이 많이 드는지, 내 자식 생각이 많이 드는지 예수 생각이 많이 드는지, 저나 여러분이나 삭개오예요. 그런데 이 죄인된 우리를 주님이 찾아오셔서 주님의 뜻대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면 주님이 나의 주인 되시는 거예요.
돈 매몰되지 마세요. 내 삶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라고요. 죽어요, 그럼. 우리는 죽으러 사는 거예요. 근데 예수를 돌아보면 예수님 뭐라고 그럴까? 내가 널 위해 죽었어 그러죠. 그 죽었어라는 말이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그러잖아요. 살 수 있는 방법은 회개밖에 없어요. 주 앞에 나의 집착과 내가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본능적으로 했던 나의 죄가 철저하게 폭로돼야 돼요. 폭로돼야 돼. 그게 열매예요. 뭔 열매를 얻으시려고요? 그게 열매라고요. 여러분, 놀라운 게 있어요. 오늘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뭐라 그래요? 야, 이 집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말하죠. 아브라함의 자손. 유대인들은요, 자신들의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사실을 굉장히 중요히 여긴단 말이에요. 자, 제가 왜 누가복음 3장 8절을 얘기했냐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세례요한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이렇게 돼 있어요. 3장 8절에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들이라고 말하지 마라 그랬단 말이에요. 회개만 한다고 될 일이 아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너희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유대인들에게는 우리는 아브라함의 혈통이기 때문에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누구의 이 선조입니까? 믿음의 손자입니다. 믿음의 손자. 믿음의 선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왜? 우리는 예수를 믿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이 집이 참으로 복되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선포한 거예요. 믿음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믿음이. 예수 믿음이 살린단 말이에요. 자, 오늘 또 한 가지 말씀 끝내겠습니다. 이 장소가 뭐라 그랬죠? 여리고라 그랬죠. 여러분 보세요. 여호수아서에 여리고는 무너졌어요. 그죠? 싸우지도 않고 하나님이 허물어 버렸단 말이에요. 그 여리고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가족 있죠? 기생 라합이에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유대인들이 가장 증오하는, 가장 미워하는 여인들이 뭐냐면 창기요, 창기. 이 기생이라는 말은 창기라는 말이에요. 술 팔고 몸 팔고. 그런데 이 창기가, 기생 라합이 어떻게 돼요? 내가 믿는 여리고의 신보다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이 더 크다고 믿었어. 그러니 우리를 구원해 주시오. 약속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구원받은 이방인 누구예요? 기생 라합이에요. 기생 라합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갔단 말입니다. 믿음으로. 그러니 여러분, 이 삭개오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우리는 예수를 믿은 것이 나 구원받기 위해 믿은 것도 맞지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금 믿지 못하고 진리를 찾아 헤매는, 그리고 자신들의 생명조차 담보할 수 없는 저들의 디딤돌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에 세우셨구나.
두 번째, 반드시 누구든지 우리가 죄인이라고 말하는 자라 할지라도 그들이 예수님은 여전히 잃어버린 자를 찾고 계시는구나. 그로 말미암아 나를 사용하시는구나. 할렐루야. 그리하여 우리가 십자가를 지는 거예요. 그리하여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부자 되기 위해 자기 부인하는 게 아니라, 장수하기 위해 자기 부인하는 게 아니라, 복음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하나님 뜻을 세우기 위하여 나 부인하고 나 십자가 지고 내가 제자 되었으니 주님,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자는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나를 따라오라 그런단 말입니다. 여러분, 부자 청년이 어떻게 했어요? 근심하여 떠나갔죠? 율법을 지켜도 근심하여 떠나간다고요. 그런데 이 세리 삭개오는 어떻게 했어요? 다 나눠준대요. 나눠주려고 준비한 거예요. 오늘 이 시간 회개. 우리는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늘 합당한 열매, 예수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기를 힘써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는 이런 착각 우상에 빠져버리지 말고 예수, 하나님 나라, 하나님 뜻을 위해서 나를 세우셨구나. 이 예수가 나에겐 복이다. 잘 되려고도 하지 마세요. 이미 복 받았어요, 여러분은. 예수 복 받고 누려서 복이 복음이 되기를, 복음이 예수의 씨앗이 되기를, 그 씨앗이 열매 맺기를 소망하며 오로지 예수만 바라보는 복된 주 예수의 사순절을 지키는 하나님이 택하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